자, 반갑습니다. 여기서 그 레일바이크 타고 뒤에는 진주성으로 이동해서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지금 앉아 계시는 곳에 옆에 보면
허리 디스크, 목 디스크 올 수도 있어.
밟으세요. 아니, 가세요. 흔들어 주세요. 같이 할까요? 볼에다가 하트. 이렇게. 아, 그냥 볼. 아, 그냥 비비. 아, 많이 했는데 화장실 조금 더우니까 이제 좀 더우니까 큰 전쟁이 있었는데요. 예전에 우리나라 성국 조선들이 요 섬을 전체를 둘러싸고 전투를 하신 그 김유신 장군의 병사를 정도로 나옵니다. 그거는 또 진주에 또 오셨기 때문에 다들 하나씩 들고 갈 수 있게끔 속석루라는 루고요. 그 친구 나중에 그 자유시간 할 때. 자, 그러면 걸어서 출발하시겠습니다.